자, 같이 봅시다. 또 다 같이 먹을 일이 또 있을 겁니다.
오, 영상이다.
좀만 참읍시다. 자, 에프엑스가 요놈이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하시오. 얘들아, 지금 아까랑 반대의 문제죠?
네.
똑같이 한번 도전해 볼 건데 원칙적으로 사차 함수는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일상, 일반적으로 그립니다. 그럼 극대값이 여기, 여기 생기죠? 맞아? 여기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극값이 세, 세 군데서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. 맞아요? 맞니? 극값이 세 군데서 생기면 이게 뭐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치면 이 가운데 지점에서 극대값이 딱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잘 봐. 이거 역시 내가 미분부터 해놓고 출발할게요. 에프프라임 엑스가 어, 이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 a 마이너스 일에 x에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죠?
이엑스 세제곱, 이엑스 세제곱, 제곱, 마이너스 이, 일로 인수분해돼.
그러면 이로 그냥 어, 이, 이거 일로 인수분해 된다고?
일로 인수분해돼. x 마이너스 일
일단 공통해서 묶어, 묶어보고 엑스 삼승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에 x에 마이너스 a, 아니 플러스구나.
플러스 플러스
이렇게 되죠?
네.
이거 일 넣으면 나온다고?
그냥
그렇겠네. 어, 일 넣으면 인수분해 되네요. 야, 이거 인수분해 한 결과 보여줘.
x 마이너스 일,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
어. 어. 뭐?
플러스 일.
이렇게 된다고?
네.
아, 맞아요? Thank you. 고마워요. 시간이 많이 절약됐어. 자, 잘 봐요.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니?
판별식
얘가 극대값을 지금 못 갖게 만드는 게 목적이죠.
네.
그럼 이, 아까는 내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지. 그죠? 지금은 요놈이 영인 순간, 즉 미분했을 때 영인 순간은 극값들을 말하는 건데 극값이 세 개가 나오면 안 돼요.
충분.
어, 중근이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또는 얘가 아예 근이 없든가.
작아요. 영보다 작거나.
그죠? 어, 얘가 아예 근이 없든가 아니면 여기 자체에서 중근이 나오든가 아니면 얘랑 중근이 나오든가 그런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. 맞아요? 그 세 가지 경우를 다 구해봐야 됩니다. 먼저 첫 번째, 아예 얘가 근이 없는 경우, 얘 판별식 D가 음수인 경우를 말하는 거죠.
영 포함이요.
어, 포함해서 중근인 경우도 같이 봅시다. 그럼 판별식 D가 일 마이너스 사에이가 된다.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런 경우에는 어, 중근 또는 근이 없으니까 그러면 A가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.
아니, 사분의 일.
이런 범위가 나왔죠? 어, 그럼 우리가 두 가지를 이미 했지. 여기서 중근인 경우랑 그리고 여기서 근이 없는 경우. 마지막 하나를 안 한 게 뭐예요?
A는
어, 여기와 중근이 생기는 경우를 아직 안 했죠. 그게 뭐예요? 일이랑 근이 여기도 생기는 경우를 말하는 거지. 그럼 이게 일이랑 근을 가지려면 A 값은 마 이면 되죠. 맞아요. A 값이 마 이인 경우에도 그렇다라는 거죠. 맞아?
아, 네.
그러면 이 전체 범위에서 가장 작은 A 값은 바로 요 놈이다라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죠.
그거까지 봐줘야 돼요.
어, 요거를 빼먹으면 문제를 틀리게 돼 있죠. 이걸로.
근데 X 일 넣으면 어차피 영이잖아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어, 요 놈의 근이 어, 여기서 여기서 어, x가 일이라는 근이 나오고 여기서 또 중근이 나와야 되니까.
아, 그거랑 같이. 아, 같이.
그래서 그런 거예요.
네.